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하는 작업은 롱 원피스예요. 민소매 롱 원피스인데, 원피스는 보통은 두 장을 이어서 사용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한 장으로 사용하는데, 요거는 제가 하는 작업은 두 장을 하나로 연결해서 쓰는 건데요. 여기는 보통은 이어서 한쪽으로 스티치를 줄 수도 있지만 여기는 앞판이 요 정도 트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서 스티치를 때리는 작업이 되겠어요. 그럼 요게 갈라서 때리는 스티치 하는 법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하다 보면 제가 작업하다가 제가 하는 게 100% 정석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요런 방법을 쓰는 것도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 의견 이런 거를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작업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로 요번 갈라스티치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요거는 갈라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때리는 거예요. 안에서 보면 시접을 오바를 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갈른 거죠. 한쪽으로 때리면 상관이 없겠지만 갈르는 거는 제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갈르는 거. 자, 위에 트임 있는 부분만 쿵 빼고 시접, 원하는 시접, 1cm 시접, 반인치 시접, 이 패턴에 맞춰서 시접은 이 패턴에 들어가 있는 시접대로 박으시면 돼요. 저는 보통 1cm 시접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두 장에 각각 앞판 두 장을 각각 오버로크 친 부분을 트임을 빼고 시접을 박았어요. 그러면 겉감에서 안감 바깥쪽에서 스티치를 줘야 예쁘잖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서 스티치를 이렇게 때려야 일정하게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데, 요거를 그렇게 하려 했던 요거를 다리미로 한번 이렇게 갈라줘야만이 작업이 가능한 거예요. 다리미로 이렇게 한번 싹 갈라줘야 이 시접이 딱 갈라지는 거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봤더니 안감 쪽에서 이렇게 때려봤어요. 그랬더니 시접을 안 갈라도 스티치가 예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꼭 갈라 스티치는 겉감 쪽에서 때리지 말고 안감 쪽에서 때려주면 다림질을 해서 이렇게 벌리는, 요런 다림질을 해서 이렇게 벌려주는 시간을 절약해 놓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라졌죠. 이 두 개를 이었죠. 그래서 시접을 안 가르고 손으로 이렇게 펴. 손으로 피고 여기서 시접대로 이렇게 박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손으로 이렇게 피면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윗부분까지, 끝에까지 이렇게 또 반대쪽도 때려야 돼요. 저는 여기 시접을 도매를 항상 이렇게 손도매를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절 미싱은 실이 밑으로 많이 뭉치기 때문에, 자, 손도매를 줘갖고 실을 끊어주면 뭉치는 현상을 막을 수 있죠. 다른 부분, 안 보이는 부분은 상관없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손도매를 주는 게 깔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시접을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가면은, 자, 이 위에 부분 실밥 처리, 그럼 뭉치는 실이 없어요. 손도매를 했어요. 그러면 일부러 속에서 다리미로 펴주지 않아도 속에서 때렸는데도 이렇게 요 시접대로 여기 갈라진 박아진 요 시접에 노루발을 한 노루발 딱 맞춰서 스테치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겉감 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팁이 있더라고요. 꼭 시접을 보고 여기 겉감 쪽을 보고 스테치를 꼭 줄 필요는 없다. 안감 쪽에서 손으로 벌리면서 시접을 벌리면서 스테치를 줬더니 다리미로 갈라주는 시간이 절약되더라. 그런 팁이었어요. <laughs> 제가 설명 열심히 잘 했는데 무슨 말인지는 다 알아들으셨죠? 그러니까 어떻게 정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어떤 게 정석은 없어요. 그렇지만 해서 빠르고 예쁘고 쉽고 하면은 우리가 생산량을 빨리 많이 늘릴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해서 말씀드렸어요. 예쁜 옷 많이 만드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밑가시 씌우는 법 한번 해볼까요? 요 밑가시를 여기 속가사리 놓을 때 하는 거 쉬운 방법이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